많아요.
욕하면 안 되지.
욕하면 안 돼요. 예.
<laughs>
예. 이거 다시 듣고 싶으면 요거 누르면 다시 재방이 되는 거야.
이거 한번 더 이렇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맞지?
이건가?
안녕하세요.
이러면
이것도 아니고.
열일단 자야TV입니다.
이거는 이제 페이스에 저장이 돼요. 형님 그 채널에.
아, 이거 삭제시킨단 말이야.
아니, 일단은 한번 이렇게, 일단 이렇게 나오자.
그거는 이제 거기 페이스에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응.
삭제를 해야지.
저걸로 봤을 때는
여기서는 안 돼.
언니한테 물어보면 되지.
조그맣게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뭐, 뭐야?
아, 언니한테 물어보면 되지.
저장도 안 할 건데.
어떻게 나오나.
아, 저장은 누르지 마세요.
어,
거기서. 저장 안 눌러도 자동 저장이 돼요.
얘는 페북 가서,
근데 설정 이걸 봐야 되나?
예.
이거를?
아니야, 아니야.
페이스가 형님 그,
소리, 연결, 배경화면, 잠금화면.
아, 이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선영아, 그런 거는 처음에 하지 마. 헷갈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화면,
여기다 무늬 넣고 글씨 넣고 막 이런 거.
이거 아니야?
이거는 잠금 표시인데.
아, hello.
아, 잠금이야?
음.
뭐야?
음.
그럼 일단은
라이브 저장.
Go live 한번 해봐요. 세로 모드로
새로
다 저장이라고 해놨네.
시작합니다.
이렇게
삭제, 아, 여기 있네.
세로 모드가 안 되는데.
아니, 삭제가 돼요.
가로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는 엔드 다시
음.
외국애들 둘 들어왔는데 우리 영어
누르고
페이스는 어떻게 삭제하는지 잘 몰라서.
하는 스페너들 다 어디 갔어?
삭제.
Hi, my friend.
야, 앱을 삭제하면 안 되지. 앱 삭제인데 그거는.
앱 삭제?
응.
이제 여기서
아니, 뭐야?
건방 앱 삭제라고 있었어요.
망치 오빠
어, 그래?
형님 누르신 게.
안녕.
응.
누르면 안 돼. 이거 봐. 앱
용국이
아, 그래.
삭제잖아.
오빠가 점사 안 봐주고
이렇게
응.
자꾸 뺀다. 나
이렇게
앱을 삭제하면 안 되잖아요.
다리 아픈 거 치료해달라 그래도 안 해주고
영상을 삭제해야 돼.
이거예요, 이것도
영상을 찾아야 돼요.
지금 뺀질뺀질 거리는데.
아닌데.
지우실 거면은.
화면을 여기 있잖아.
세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세로 여기 있잖아.
모르겠어요.
이거를 딱 빼고,
오케이.
Hi, my friend 번역기.
여기 아까는 이거를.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레디
오케이. 레디.
얼음님은 누구시지? 처음 오신 것 같은데.
그리고 제로
반갑습니다.
응. 가수 장민기 선배 카페에서 가수.
아, 김하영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가수 장민기 가수, 가수님, 가수
음. 음.
됐어.
오케이.
선배님 카페예요.
근데 잘 나오나 모르겠네.
아무도 없고 저희만 있어요.
이 코로나,
미나야, 니네 오빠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응.
반갑습니다.
방송하는 거야?
애따 봐라.
이 코로나 이 심각한 시국에 정말. 우리는 지금
오빠가 나 치료 안 해줘. 지금 약간 어지러운데. 돈을 안 내서 그러나?
이 어떻게 나오나 봐봐, 오빠.
왜?
매상해달라고 그래서 그러나?
오빠 핸드폰으로 한번 보라고.
내가
어떻게 나오나. 화면이 잘 나오나.
선영이가 지금
제대로 나오는 거야.
그때처럼 그러지 않냐?
박선영, 가수 박선영 TV
응, 제대로
미나야 안녕.
Go home.
나와.
응.
제대로 나오지?
응. 사람도 안 들어오네.
아니, 여기 외국 친구들한테 가라 그랬어.
이거 잘 나오네.
박선영.
웬일로 이렇게 잘 나오는데 저번에는 안 나오더라.
근데 페북은 여기서 직접 그냥 라이브 방송 시작하는 게 되는 거네.
야구야 안녕. 미나야,
페북은.
아니, 유튜브도 있어요.
나는 잠깐 인사하려고 들어온 거고 선영이가 방송 켰으니까 야구 김하임님, 박선영 가수 TV님 거 채널로 이동해주세요.
있는데 자격이, 유튜브에는 자격이 있어. 근데 페이브는 저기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유튜브는 자격이 있어요.
그냥 되는 건데? 라이브 들어가는 거.
열로 들어오면 선영이 채널 들어가라고 다 얘기해줘야겠네. 나는 끊지 말고.
힐링 들어왔네.
그냥 되네, 그냥.
아, 페북은 그냥 들어가서 해도 되네. 어플 안 깔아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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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유튜브만 어플을 깔아야 되는 거네.
유튜브는 자격이 있어야 돼요.
아, 그럼 나는 못 되는 거야?
유튜브도 어플 안 깔아도 돼요. 근데 자격이 있어.
어,
네.
자격이 뭐냐? 1000명 이상이 되면은 자격이 돼요.
네, 김하임님. 여기 지리도사 장영국님.
안녕하세요.
방송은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저희 조금 있으면 이제 다 전 볼 거예요.
그럼 펜스는 아무나 들어오는
지리도사 장영국입니다.
유튜브 방송은 되는 거 아니야?
전 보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낮에부터.
아니, 방송도 안 돼요.
반갑습니다.
전 볼 사람
그럼 나는
<laughs>
연락 주세요.
유튜브는 무조건 자격
고 라이브.
미나 안녕.
안 되는 사람이 이걸 깔고 해야 된다고.
아, 어플.
김하임님 반갑습니다.
응, 어플을.
신령.
어,
근데 자격 되는 사람은 어플 안 깔고 해도 된다고.
나는
음,
막 펜스처럼 자체에서 방송하기가 있어요.
박선영 가수님 채널로 이동해 주세요.
담배 한 대 피고.
지금 가수 박선영님 제 앞에서 실방을 켰어요.
음.
김하임님 들어오셨네.
그쪽으로 넘어와 주세요. 자야는 안 오셔도 됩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김하임님 반갑습니다.
망치
이거 방송
박서영 가수님.
오빠도 선영이한테 가고,
중독돼요. 이거 하면은 재밌어가지고 계속 하게 돼요.
그러겠네.
박서영.
신기해요, 이거.
야구도 선영이 누나한테 가고.
그래, 이것만 하고 있으면 안 돼. 주원이가 맨날 이것만.
이 방송을 하면, 그렇지.
음.
조은희 씨가. 이거 방송하면은 형님 구독하신 분들은 다 메시지가 가요.
맨날 이것만 해.
어,
그럼 장민기 형님 방송하시네?
선영아. <laughs> 이나야 반가워.
그리고 확인한다고.
야, 오늘 너 못 와가지고 참 이 친구 마음이 좀 그렇다, 야.
아니 근데 본인 노래를 찍어서 올리는 것부터가 중요해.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구독자가 늘어나야 알고 들어오지, 구독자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올린다고 누가 보지 않아.
선영이 뭐 넘어왔어. <laughs> 야구대니아님 반가워요.
음,
우리 지리도사님 감사합니다.
구독자 없으면 안 보지. 볼 수가 없지.
우리는 아니까 보겠지.
알림이 안 가니까.
아유, 담배 피고 있어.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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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저씨는 어디 갔냐? 담배 피고 있어요.
이건 뭐 어떻게 로그인 하는 거야?
어머! 뭐야?
그게 뭔데?
깜짝이야.
채널 탭해로.
거치대부터 사야겠다, 선영이.
갤럭시 9이네.
내가 아니 오늘 실방할 것 같아서 내가 들고 왔지.
이거는 무슨 수성전인가 본데?
응.
집에 다 있는데.
아니, 장민기 TV를 들어갔는데 이게 나오는 거야.
망치 오빠도 선영이 방송으로 가세요.
탭하라는 게 뭐야?
저는 지금 여기 있다가 오시는 분들 선영이 방송
노트 9을
탭에서 로그인하라는데?
옮기라고 얘기해 주려고 방송 킨 거예요.
미자 언니, 언니 왔어?
탭한다.
<laughs> 언니 새삼스럽게 선영씨 반가워.
로그인 아래로 로그인 알림을 탭합니다.
선영아 반가워 이래야지 언니.
알림바를 아래로 내리고
다시 전송하기.
우리 언니 왔네.
아래로 내리고 어디 가서 하라는 거야?
우리 초창기에 같이 나랑 활동했던 우리 언니 김미자 언니.
댄스 덕은 뭐야?
아닌데?
응?
나보고 개라는 거야?
카카오스토리, 페이북, 페북
응? 누가?
아니, 외국인 애가 영어를 썼는데.
없는데? 내리고 어디다 하는 거야?
미나야, 그 위에 실방에 보면 김미자라고 이름 있지?
알림바를 내리고. 어씨, 안 들어가.
너랑 이름이 같은 언니.
나를 무시하는데 모르나.
내가 초창기에 같이 음악 활동 같이 했던 언니야.
아, 페북은 바로 들어가네. 음,
좀 인사 좀 해드려라. 우리 언니, 미자 언니. <laughs> 초창기에 나랑 음악 활동 같이 했던 언니.
누군데?
주현미, 완전 주현미야.
글씨가 알짠지.
김미자.
나 싫어. 눈이 어떡하고.
여기 미자 언니, 여기는 저기 <laughs> 멋들어진 가수 양지한 오빠. 다음에 인사시켜줄게.
네, 안녕하세요.
세계적인 가수라 그래야지.
반갑습니다.
내가 다음에 인사시켜줄게 언니.
음.
그 다음 여기는 우리 정말 멋들어진 우리 장민기 선배님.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박선영 채널,
안녕하세요.
우리는 언니, 우리는 이게 마스크가 이게 철저해.
박선영 채널.
그지?
그쪽으로 옮겨주세요.
여기는 우리 저 이쁜 가수 정아 언니.
지금 다 같이 있어요.
우리 언니. 이쁘지?
은영님 안녕하세요.
얼굴 못생긴 사람들은 마스크 다 죄다 쓰고 있고, 얼굴 잘생긴 사람들 안 쓰고 있는
<laughs>
그래, 그래, 맞아.
겁니다.
리자 언니가 반가워요.
아,
그래.
예, 반갑습니다.
은영님이 제가 아는 은영님인가요?
완전 제2의 주현미라고 보면 돼.
아, 그래?
노래하는 스타일도.
반갑습니다. 처음 인사하는 것 같은데.
아,
반갑습니다.
주현미 씨 노래 잘해 언니. 리자.
아, 화임님도 있어?
응? 응, 오셨어.
이쪽으로 와야 꺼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근데 오빠 여기는 왜 표시가
어,
폈어, 자기가 간판을?
0으로 돼 있어?
어.
다 나간 거지, 그럼.
아, 그거 끄는 거야.
없어?
시청자가 한 명 계시네.
다 나가고?
미나 반가. 미나겠다. 화임이
떨어져 앉아요.
떨어져 앉아요.
마스크, 마스크 써.
Not understand Korean.
다 나가는가 봐.
아,
알았어.
두 명, 두 명.
박선영 채널 go.
저 미나하고 화임님만 있네, 두 분.
박선영.
야구대니아도 왔고.
근데 두 명이잖아.
네, 야구대니아님 안녕하세요.
박선영 TV로 돼 있냐 너?
가수 박선영 TV.
이씨, 얘한테 가수라고 말해주면 얘가 가수를 한글로 못 치잖아.
응? 오빠 근데 이거 채팅 계속 올라가는데 한 사람 표시되잖아.
박선영 TV 채널
이거 요즘에 유튜브 문제 있어.
왜?
go.
좋아요 눌렀는데도 안 떠요.
아, 그래?
응.
아, 그러면은 그 유언이 그 은영님이세요?
첼시 오빠 계속 올라가는데도 한 사람밖에 표시가 안 되잖아.
채널 계정이 바뀌신 거?
이거 문제 있는 거야. 유튜브 요즘에 이상하게 막 갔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로나 걸렸어 얘도.
지금 박선영 가수가 왜?
왜 깨졌어요? 왜 꺼졌어요? 꺼진 거 아닌데? 실방 꺼졌나?
엄마 해야 된다고?
응? 안 꺼졌어.
저 오늘 귀 치료 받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치료 좀 받고 자야는
다 나갔네. <laughs> 다 나갔네요.
왜 네 채널로 내가 다 보내고 있는데 왜 나가?
코로나라고 다 들어갔어.
<laughs>
은영님 지금 박선영 가수님 실방 켰거든요. 그쪽으로 이동 좀 해주세요.
목소리가 들리네.
2m 떨어져, <laughs> 2m 떨어지려는데 오빠? 야구대니아님이?
2cm도 안 떨어졌다.
야구대니아 조카가 2m 떨어지래. 2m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우, 스테디움 아니에요. No no no.
안
<laughs>
카페.
떨어지고 떨어져야지. 안 떨어져.
각자 테이블 따로따로 앉아야 되는 거지?
카페, 카페.
<laughs> 방금 아, 꺼졌어?
아메리카노.
아, 처음에 그거 테스트한다고 꺼진 거지 뭐.
Hi, my
네.
어머, 내미소님 안녕하세요.
friend. 박선영 채널.
반갑습니다.
박선영 채널 go.
참, 시간 보내고 놀기는
왜냐면 다 우리 구독 친구들이니까, 이웃들이니까.
따박이에요, 따박.
음, 이거 뭐야, 유튜브?
고맙습니다. 저기 내미소님.
예, 유튜브.
음,
유튜브 다 구독 친구들이니까.
종훈이가 맨날 그러고 있어.
아,
응? 근데 왜냐면 언니 이것도 그 시간 채우는 게 있고 그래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안 해. 요즘 안 해.
안 해?
예, 종훈이 지금 안 해.
안 하는 것 같더라고.
안 해.
일단 저는 방송을 끄고,
조금 하다가,
저 영상 그 테나 그거 요리하는 것도 막 올리고 막
치료 좀 받고,
좀 하더니 지금 이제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방송 끌게요. 이거 마지막 방송 보는 분들은
이제 요리하는 거 안 하지.
이상훈이 때문에, 이상훈이가 가락TV에서 그걸 하잖아.
가수 박선영 채널 아시죠?
걔는 짭짤하거든.
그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그것도 마누라도 또 유튜브 해갖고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산시에
130만 원
바이바이.
전화 와요.
벌었는데,
야릇한 자야TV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보고 이제 그걸 하는 거야.
조금 더
했는데
안산시에 전화 와요.
저기 안산시
건강해져가지고
이제 안 하지?
아닌데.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여기 저기 야구대니 야구대니아 조카님, 여기는 안산이 아니고 지금 수원이에요.
아우, 담배 냄새. 건강해질라 그랬는데 담배 냄새 풀풀 풍기고 있네. <laughs> 바이바이.
수원 금곡동.
금곡동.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제가 다음 주쯤에 다시 실방으로 찾아뵐게요.
내미소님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는? 우리는 아까 먹었어요.
반갑습니다.
족발에다가. 족발에다가.
아,
미자 언니 밥 먹었어?
저 신기하다 형님. 이게 1로 나와 계속 1, 2.
유튜브가 이상하다니까 오빠.
아, 이게 5명,
얘도 코로나 먹었다.